공비가 양수인 등비수열 AN이 A2 더하기 A4가 30이고요. A4와 A6의 합이 2분의 15를 만족시킬 때 A1의 값을 구하시오. 등비수열 그랬어요. 등비수열은요, 첫째 항하고 이제 공비 이거 알아내서 문제를 풀면 되겠습니다. 두 번째 항은 AR이 되겠죠. 네 번째 항은 첫째 항의 공비를 세 번 곱한 겁니다. 이 값이 30이고요. 네 번째 항은 첫째 항의 공비를 세 번 곱한 거. 여섯 번째 항은 첫째 항의 공비를 다섯 번 곱한 거. 이 값이 2분의 15 이렇게 되는데 이 두 식을 이렇게 비교해서 연립방정식을 풀면 됩니다. 근데 이거 특징을 좀 보면은 이 식을 R제곱으로만 묶으면은 이 모양이 나오죠. 그래서 이 식을 좀 R제곱으로 묶어볼게요. 묶어보면은 여기는 AR 더하기 여기는 AR 세제곱 이렇게 됩니다. 이 값이 2분의 15인데 자, 이 값이 여기서 30이라고 됐습니다. 이 값이 30입니다. 오늘로 넘겨주면 이제 R제곱 값 구할 수 있겠죠. R제곱은 이거 일단 양변 15로 나누면 2가 되고요. 이렇게 넘겨서 나눠주면 4분의 1 되겠네요. R제곱이 4분의 1이면 R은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고요. 공비가 양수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공비는 2분의 1이 되겠습니다. 자, 이거를 두 개 중에 하나 대입해가지고 첫째 항을 구하면 됩니다. 요 식에 대입을 해볼게요. 공비에 2분의 1을 대입하면 2분의 A 더하기 요거는 세제곱 해주면 8분의 A가 되겠죠. 는 30 이렇게 돼요. 요거 양변에 8 곱해 볼까요? 8 곱해 보면은 여기는 4A, 요거 A니까 5A가 되고요. 이쪽은 30 곱하기 8이 되고요. 자, 5로 양변 나눠보면은 6이 되니까 6, 8, 48. 그래서 첫째 항이 48이 되겠습니다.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